안녕하십니까. 노래와 사랑하는 남자 보컬 트레이너 이지성입니다. 오늘은 소소하지만 확실한 성장 보컬 삼 탄입니다. 발음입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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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탄 이 탄 다 보고 오세요. 진짜 학원 안 가도 됩니다. 링크 위에다 달아놓을게요. 자, 오늘은 발음인데요. 이 편에서 호흡을 뱉다가 소리를 태우는 것까지 진행했습니다. 이제 발음을 태울 건데요. 발음이라는 건 완성값입니다. 예를 들어 아 라는 소리를 낸다는 건 아, 이 모양이고 아, 하, 호흡의 거리, 아, 이 호흡의 비율, 즉 재료들이 다 정해져 있는 거죠. 그러니 조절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원래 습관대로 계속 내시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일 편, 이 편, 삼 편을 통해 독립적으로 호흡, 그리고 성대, 그리고 발음 이렇게 독립적으로 컨트롤 할 수 있게 연습법을 나눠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본론으로 들어가자면 아라는 발음으로 해볼 겁니다. 이유는 입만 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여기서 주의점은 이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호흡이라는 버스에서 소리를 태우고 발음을 태우는데 호흡이라는 버스의 방향에 방해를 주지 않게 태우는 거죠. 나쁜 예시, 호흡은 잘 보냈지만 소리만 태우려고 하면 호흡 방향에 방해를 주는 예시.
Nope. Nope.
그리고 호흡도 잘 보내고 소리도 잘 태웠지만 발음을 태우면 또 호흡 방향에 방해를 주는 예시.
Nope.
우와, 우와, 우와.
Nope. Nope.
올바른 예시. 추천 연습법, 호흡 세 번, 소리 세 번, 그리고 발음 세 번. 우리의 몸은 항상성이 있습니다. 원래의 모습을 유지하려는 거죠. 그래서 호흡을 보냈을 때 모양을 유지해서 하기, 수월하게 하기 위해 연결해서 하는 겁니다. 연습법 예시.
자, 이렇게 오늘은 최대한 간단하게 진행해봤습니다. 좀 더 자세히 구체적으로 배우고 싶으시다면 여기로 연락주세요. 그럼 안녕!